혁명은 인간의 의지로 시작되는 듯 보이지만, 그것은 사회가 이미 잉태한 필연의 한 장면일 뿐이다. 루이 보나파르트의 브뤼메르 십팔 일은 프랑스 이월 혁명 이후 천팔백오십일 년 쿠데타에 이르기까지의 삼 년을 통해 역사가 어떻게 비극에서 희극으로 변주되는지를 보여주는 기록이다. 막스는 이 책의 서두에서 말한다. 인간은 스스로 역사를 만들지만, 자기 마음대로 만드는 것은 아니다. 그는 루이 보나파르트를 영웅도 악당도 아닌, 시대의 모순이 낳은 산물로 본다. 그의 관심은 인물이 아니라 구조이며, 사건이 아니라 필연이었다. 막스는 이 책을 천팔백오십이 년 초 미국의 동지 바이데마이어의 요청으로 썼으나, 잡지가 폐간되며 단행본으로 출간했다. 이월 혁명과 쿠데타의 세밀한 연쇄 속에서 그는 부르주아 공화국의 내적 붕괴와 프롤레타리아 혁명이 준비되는 과정을 포착한다. 서문에서 막스는 자신이 쓰려는 것이 한 인물의 행적이 아니라, 그 인물을 탄생시킨 사회의 조건임을 밝힌다. 그는 루이 보나파르트를 범인이 영웅의 가면을 쓴 존재라 규정한다. 루이는 위대한 나폴레옹의 그림자를 흉내내며, 혁명의 열정과 왕정의 잔재 사이에서 탄생한 괴물이었다. 그러나 그 괴물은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었다. 천팔백사십팔 년의 프랑스 사회는 낡은 질서를 부정했으나, 새로운 질서를 세울 능력을 가지지 못했다. 그 모순의 틈에서 루이 보나파르트가 탄생했다. 막스는 빅토르 위고와 프루동의 저작을 비판한다. 위고는 쿠데타를 한 악당의 음모로 보았고, 프루동은 그것을 역사의 불가피한 순환으로 설명했다. 그러나 두 사람 모두 루이 보나파르트를 역사적 중심에 두었다. 막스는 달랐다. 그는 프랑스의 계급투쟁이 범인에게 영웅의 탈을 씌웠다고 말하며, 개인이 아닌 사회적 구조가 역사의 주체임을 선언한다. 그는 또 한 가지 고대의 비유를 경계했다. 당시 많은 지식인들이 프랑스의 현실을 로마의 역사와 비교했으나, 막스는 이를 단호히 거부했다.